그림 인터넷 보면은 이 그림이 많이 나옵니다. 구들을 좀 만진다는 사람의 홈페이지 들어가 보면 대략 다 있는 그림이 있는 것입니다. 이 그림은 잘못된 그림인 것입니다. 아궁이가 있다면은 이 줄고래의 폭과 연도의 굴뚝폭이 비슷합니다. 그러면은 아궁의 하열이 이 한 구멍으로 다 지나가는 것이지 이렇게 옆으로 가지 않는 것입니다. 왜 이쪽을 가지 않나 하면은, 첫째는 이 가에는, 벽체 가에는 냉기 습기가 머물기 때문에 불이라는 것은 냉기 습기를 싫어합니다. 그러니까 옆으로 가지 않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수평으로 놓는 줄고래는 이 한 구멍으로 나가버리는 것이지 이 불이 어떻게 이 가해로 이렇게 퍼져가 들어가는 것인가? 그러지 않습니다. 가해는 냉습이 있기 때문에 더 가지 않는 것입니다. 주로 한 구멍으로 다 진행하십니다. 왜 그러냐면은 이 고래와 고래 사이의 폭이나 연도, 불이 진행하는 연도나 굴뚝의 폭이 같습니다. 그러면 한 구멍으로 가는 것이지 이 불이 왜 이렇게 퍼지겠습니까? 이거는 그림이 잘못된 것이다. 그리고 줄고래는 가장 단점이 뭐냐면은 불이 옆으로 퍼지지 않는 것입니다. 근데 불이 옆으로 오라고 이 고래뚝을 이렇게 길게 했다고 불이 그래 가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그래서 궁여지책으로 줄고래 놓는 사람들 보면은 이 고래 바닥에다가 불이 좀 작게 가라고 이렇게 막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렇게 밑에 막는 것은 이거는 냉기 습기를 막는 것이지 불을 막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고래 속에서 불이라는 것은 구두장 밑에 바짝 상층에 붙는 것이 하층이고 불층이고, 고래바닥 가까이 고래바닥으로 이렇게 밑에는 수층, 그러니까 냉기 습기층이기 때문에 냉기 습층에 이렇게 막아봐야 불이 이렇게 가는 것을 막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제가 비교를 해봤는데 줄고래는 수평으로 이렇게 막습니다. 이 고래뚝 고래뚝 사이에. 그래서 옆으로는 불이 잘 안 오기 때문에 이렇게 고래뚝과 고래뚝 사이로 넓게 했고, 아궁에 있는 중앙에는 이렇게 좁게 만듭니다. 보통 줄고래 하는 사람들이. 좁게 했다고 이 불이 작게 진행하는 것이 아닙니다. 수평으로 놓을 경우에는 주로 좁아도 압력은 낮지만은 유속은 빨라지는 것입니다. 이쪽으로 다 진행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줄고래 형식에서 이 아궁의 하열을 방 양측으로 펼 수 있는 방법이 없겠는가? 그것은 저 운목에 개자리 앞에다가 이렇게 위에 붙어 구들장을 내려주면 되는 것입니다.
이 그림은 고래 바닥에서 구들장을 높인 이 그림은 이 방법은 옳지 못하는 것이다. 이 방법이 좋은 것이다. 이것은 이제 무운구들에서 화정판 기법인데, 아궁의 하열이라는 것은 고열일수록 가벼워서 위로 뜨는 것이라 구들장 밑에 바짝 붙는 것입니다. 그러면 주로 줄고래일 때는 이 구멍으로, 중앙 구멍으로 좁다라도 좁은 줄고래지만 일로 다 진행하는 것입니다. 옆으로 불이 가지 않는 것입니다. 근데 이쪽으로 많이 가는 고래 구멍을 넓게 했다 하더라도 이쪽에 불을 많이 가는 것을 위에서 고열층을 낮춰가지고 막아버리면은 밑에는 냉습층이고 위에는 열층인데 열층을 그만치 막아버리면은 이쪽으로 진행하는 열층이 이 배분해서 옆으로 이제 퍼져서 나가는 것입니다. 이거보다 조금 더 높은 이쪽으로 좀 더 많이 갈 것이고, 이거보다 좀 더 높은 더 높은 이곳으로 많이 가는 것입니다. 그래야만 하나의 아궁에서 줄고래의 경우에 방 양쪽으로 불이 고루 퍼져나가는 것이지, 불을 줄고래에서 불을 펴기 위해서 이 바닥에다가 이렇게 틈 사이를 높이를 막아서 불힘을 못 가게 막는 것은 옳은 방법이 아니다. 다못 화정판으로 해서 위에서 내리막는 것이라야 불층을 고루 펴는 것이지, 밑에서 막는 것은 수층, 그러니까 냉습층을 막는 것이지 불층은 아닌 것이다. 이렇게 설명해 봅니다.